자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오후 두, 다섯 시 이십삼 분, 어, 아직도 비가 바깥에 계속 내리는 그런 상황이에요. 오전에 잠깐 좀 햇볕이 좀 나왔다가, 어, 점심때 이후로 비가 이렇게 내리고 지금도 비가 부슬부슬부슬 이슬비처럼 계속 내려요. 이삭이 젖 떼는 날에 잔치에 참석한 그 기록이 있는데, 어, 창세기는 나오지 않고 야살의 책에만 나와요. 야살의 책에만 나오고, 야살의 책의 이십일 장 천팔백사십삼 년, 천팔백사십삼 년 야살의 책 이십일 장 사 절, 그 이삭 세 살 아이가 자라고 젖을 떼니 이삭이 젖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백삼 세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. 야살의 책의 이십일 장 오 절, 이에 예루살렘 땅에서 큰 조상 살렘의 왕 멜기세덱, 창세기의 멜기세덱으로 기록되어 있어요. 셈, 셈과 사백구십삼 세요. 셈이 요때 셈의 증손자 에베르, 에베르는 삼백이십팔 세, 셈과 에베르와 그 살렘 땅의 위대한 모든 사람들과 팔레스타인 그랄 땅의 왕, 이제 손님이 용 달려요. 위에 거는 이제 예루살렘에서 온 큰 그 조상 손님이고, 그 팔레스타인의 그랄 땅에는 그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 백오십육 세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군대 장관 비골이 그 잔치를 즐기고 먹고 마시기 위해서 왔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젖대는 날에 베푼 잔치였더라. 야살의 책의 이십일 장 육 절. 또 다른 손님으로는 이제 아버지 데라가 백칠십삼 세에 하란에서 왔어요. 그의 형 나홀, 나홀 백삼십사 세하고 그들에게 속한 모든 자들과 하란으로부터, 어, 팔레스타인의 아브람 거주지 브엘세바로 왔다. 이렇게 여기까지.